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종합운동장 발산역 방면 유턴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유턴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
구십 미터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